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멤버들을 다시 한번 구십구 일 마크의 숲으로 보내려고 합니다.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애들이 숲에서 이틀밖에 버티지 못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구십구 일 버틸 수 있도록 휴가를 보내주려고 하는데 구십구 일 숲에 괴물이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함께 가져왔습니다. 바로 부엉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바로 가봅시다. 안녕 얘들아.
뭐야?
어디야?
언제나 그랬듯 여기서 너희를 지켜보고 있단다. <laughs>
또 또 은밀하게 훔쳐오고 있구만 이거 아주.
스토커! 변태다 변태.
뭘 변태야!
그니까.
<laughs>
아, 부끄러워! 변태! 오! 여기 있다!
거기 없어. 여기 있어.
<laughs>
뭐야!
<laughs> 자, 아무튼 오늘은 너희를 휴가를 보내주려고 여기로 데리고 왔단다.
어딨냐? 어딨냐?
또 이상한 곳에?
또 저번처럼 또 이상한 일 벌어지는 거 아님?
그게 무슨 소리야.
그니까.
여기서 구십구 일 살아남으면 돼. 자, 그러면 좀 이따 보자. 나 잠깐 밥 먹고 올게.
현지야, 아무래도 데자뷰 같지?
또 그럼 일단 가방부터 확인해야지 이런 건.
아니, 책이 떨어졌어. 책을 확인해야 될 것만 같은데?
어, 책 떨어졌어? 읽어봐. 까랑까랑하게 읽어봐.
알았어, 까랑까랑하게 읽어볼게 그러면. 로빈은 우리를 또 휴가를 보낸 것 같다!
뭐 웅변대회야? <laughs>
하지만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! 이것은 몰카라는 것을! 그럼 그럼 또 사슴괴물이 나오겠지만 이번엔 단단히 준비해서 사슴괴물을 죽이겠다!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키읔! 몰카에 몰카 스타트! 라는데?
사슴괴물을 죽이겠다고?
그거 죽일 수 있는 거였어?
몰, 몰카에 몰카라고?
그럼 몰카에 몰카에 몰카가 나오는 거 아니야?
그 몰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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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카가 나올 수도 있네.
그럼 우리는 몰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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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카까지 대비해. 난 저번처럼 나무를 캐야겠구만.
잠깐만, 나,
자, 이제 멤버들이 밤까지 무슨 행동을 하는지 지켜보자고요. 시간은 굉장히 많습니다. 해가 방금 막 떴거든요.
근데 우리 가방에 또 아무것도 없어?
나무를 캐야겠구만.
그렇지, 그렇지!
가방에 뭐 많아. 도끼 있어. 이것도 들고 있지.
아, 음식이 있네.
와, 다 챙겨야겠다.
잠깐만. <laughs>
또또또또.
음식 뺏어. 쿠키 다시 넣어줄게. <laughs>
나는 손전등도 있고 멀티툴도 있고
혼자 뭘 그리 바리바리 싸우셨대. 이게 가방이야 이게?
가방이지. 그럼 뭐냐? 너 눈에는 딱의 가방인데 볼래?
이딴 게 가방이야?
봐라. <laughs> 가방이잖아.
이게 뭐 초딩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?
아, 왜? 난 이렇게 좋아.
아니 이런 게 가방이지.
아, 이게 뭐야? 번데기도 아니고 진짜. 어?
그 오늘은 지난번처럼 썩은 물은 아니다. 먹을 수 있겠다 이거.
어? 그럼 나 물 먹고 또 먹어야지.
자, 방금 아이님이 물을 마셔가지고 물이 썩어버렸습니다. 이제 멤버들은 다시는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없게 되었어요. 아이님 때문에요. <laughs>
뭐야?
왜?
물이 썩었는데. 이게 마지막 물이야 이제.
웃잖냐? 현재 너가 몸 담갔지?
아니 나 오늘 씻고 왔는데? 여기서 머리 감았지 너.
뭐야? 뭐 떨어졌어.
어 뭐야.
자, 까랑까랑하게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.
아 여기 원인이 적혀있네.
뭔데?
아이님이 물을 마시자 물이 썩어버렸다.
뭐라는 거야? 이거 모함이잖아.
아니 아이님 때문이네 이거.
<laughs>
어쩔 어쩔 어쩔! 물은 물인데 불은 어떡하냐?
음 보통 불 피울 때 뭐 필요하지? 음 부시돌이 있나?
부싯돌!
주변에?
그걸 먼저 구하러 가야겠구만.
어 뭐야 여기 있네 강가에.
어, 예.
아닌가? 어 근데 여기 여기 물 먹을 수 있겠다.
오! 아짜.
자, 멤버들이 불을 피우기 위해서 부싯돌을 캐고 있습니다.
어, 나도 하나 나왔다. 자, 어떻게 하는데?
그래, 아직까지 순조로워.
양손에 들고 탁탁 해야 되나?
에이, 설마 그런 거 가지고 되겠냐? 되네! 아니 뭐야, 부싯돌 두 개 가지고
오 됐다 됐다 됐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!
불을 피울 수 있었어?
이거야, 이거야!
불 피워서 뭐해?
이제 고기를 구해서 구워 먹자. 어떤데?
고기. 주변에 동물이 안 보이는 것 같던데 돌아다녀 볼까?
먹을 걸 찾아서 나서네요. 근데 제가 멤버들을 놀래키기 위해서 준비한 게 하나 더 있거든요. 바로 사슴의 시체입니다. <laughs> 이 숲에 사슴을 죽일 만큼 강력한 것이 있다는 것을 멤버들한테 보여줘야 됩니다.
동물 많은데?
여기 좋네요. 이쯤에 누워있으면은 멤버들이 분명 찾아오겠죠?
어? 이거 뭐야?
아?
어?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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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
아니 사슴 죽어있는데?
예? 뭔 소리야?
저번에 그 사슴 죽어있어.
사슴이 어떻게 죽어 있어?
아니 여기 여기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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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멤버들은 죽은 사슴을 발견했습니다. 과연 이 사슴은 어떤 괴생물한테 죽었을까요?
뭐야?
뭐 그 첫 번째 책 내용대로 가는 거 아니라? 죽인 다음에 다시 읽어봐.
사슴괴물 나오겠지만 단단히 준비해서 사슴괴물을 죽이겠다.
죽였네.
우리가?
아니 다른 다른 애가 죽였겠지.
아! 그럼 사슴괴물을 죽이겠다 기억했던 게 우리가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선전포고였던 거야?
그렇지. 뭐야?
어어어!
시체 사라졌다.
자, 이쯤에서 다음 몰래카메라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기 나온다!
이제 밤이 됐거든요.
오, 아싸.
멤버들은 고기를 얻어서 신났을
아싸!
먹을 거
겁니다.
사슴고기!
생겼다.
하지만 아직 모닥불을 만들지 못했네요. <laughs> 자, 이제 붉은 달이 떴고 밤이 되었습니다.
내가 불을 못 피워서 달았나봐.
이 숲에 뭐가 있는지 멤버들한테 슬슬 알려줄
진짜 불까지 못 피우면 어떡해.
괜찮아, 자갈 많아 우리.
때가 된 것 같은데요. 이제 소리를 낼 건데 이 소리를 틀 거거든요. 이 소리의 주인공은 키위새입니다.
나
아니, 어떻게 이 작은 새가 이런 괴물 같은 소리를 내는 거지?
탁 됐다.
와!
오, 불 피웠네.
나이스! 이거 고기 내 거임.
뭐 이번 밤에는 가까이 갈 수는 없겠고 확실하게 소리를 틀어야겠네요.
어, 예, 돼지고기.
이상한 소리 나는데?
어? 어디? 언제? 고, 너무 고기에 집중하고 있었나?
너가 oh yeah! 돼지고기 할 때 갑자기 예!
<laughs> 아니 뭐야, 아이님은 들었는데 현재님은 못 들었어.
하고 소리 났다니까?
두 번째 소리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
그래요, 그래요.
이번에 들었지?
그래요. 어, 이번엔 들었어.
들었지? 아, 근데 이거 내가 들은 게 이건 아닌데.
아니, 이거는 다른 소리였어?
어, 아까는 끼액 이었고 지금은
이거는 아우! 이거 뭐가 있어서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이거?
근데 숲이면은 아우 꾸꾸꾸꾸꾸꾸 소리 날만 하긴 해.
음.
아, 또 꺼졌네!
<laughs>
왜 또 꺼?
내가 안 껐어.
이거 불 붙이기 얼마나 힘든 건데 이거.
진짜 쉬운데?
자, <laughs> 이제 쉽네. 나 좀 잘하나 봐 이제.
너무 쉬워 보이는데?
불 좀 잘 붙이나 봐.
자꾸 꺼지는 불 때문에 멤버들은 부싯돌을 충분히 보충하려고 하기 시작했습니다. 아무튼 이번 밤은 서서히 지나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얘네는 왜 침대가 있는데 안 자는 거야?
음.
<laughs> 그렇게 아침이 밝았습니다.
어?
어, 아침 됐다.
나이스! 오늘은 주변을 좀 돌아봐?
주변 둘러봐야지 밝을 때.
그래, 식량도 보충해놓고 구십구 일 살아나가려면은 밥도 많이 있어야 되고. 아, 이거 물 언제 돌아와?
뭐 였다 뭐 염산을 뱉은 거야 뭐야?
저번에 여기에서 농사가 됐나? 오, 나이스 나이스.
썩은 물에서 농사하면 농사가 되겠냐? 안 되지? <laughs>
오! 내가 엘리베이터를 탔나?
Why?
아, 나 방금 자갈을 설치하고 올라갔는데 자동으로 내려와줬다요?
왜 엘리베이터?
내 발소리 말고 다른 발소리가 난다?
내 말소리 아니야?
너 아니야.
암만 휘둘러 봐도 안 맞아요.
아, 여기 누가 있다니까는? 여기 있는데? 여기 위에 있다. 현자니 여기 위에 있어!
어디?
어, 이거 가만히 있어봐. 소리 난다? 뭐야? 있었는데 갔어 또.
안 나잖아. 안 나잖아.
났다고!
안 나잖아. 또 일하기 싫어가지고 또 빼질빼질거리지.
쥐가 안 갖고 봤다고. 야, 여기 내 씨앗도 내가 다 심어놨는데 없어졌잖아. 봐봐.
진짜 안 캐왔겠지.
<laughs>
해왔어, 돼지야. 야, 봐봐!
아, 진짜.
지금 또 없어졌잖아!
알리바이 만들려고 지금 구라치는 거지.
그럼 네가 여기서 지키고 있어봐.
응.
현자가 쉬우면 잘 자라게 만들어주자.
뭐야, 진짜.
다 자랐는데?
<laughs>
다 자랐잖아.
그게, 그게 다 자랄 리가 어딨냐.
봐봐.
뭐지?
다 자랐잖아.
냐?
아, 진짜 일하기 싫, 싫어가지고.
그럼 너가 농사 다 해라. 잘 맞네, 너랑.
자, 이제 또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이번 밤이 아마 제일 재밌는 밤이 될 거예요. 모닥불을 피웠기 때문에 근처에서 제가 나타나지 못하거든요? 그래서 일단은 저 모닥불이 꺼지는 타이밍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제 부엉이가 나타날 시간이거든요.
어.
<laughs> 부엉이는 유일한 단점이 있어요. 그건 바로 빛을 두려워합니다. 그래서 멤버들이 모닥불을 만들지 못하게 계속 방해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거든요. 저 모닥불이 사라질 때까지만을 기다리겠습니다.
닭을 키워볼까?
그래, 해봐.
어?
알지?
모닥불 꺼졌다! 그럼 이제 소리를 한번 내주고.
울타리.
아!
혹시 아까 맨 처음 소리가 이거야? 끼익 소리.
그래!
모닥불이 꺼져 있구나.
빨리 소환해봐. 와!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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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!
뭐야 저거? 뭐야, 비둘, 비둘기 아닌데?
뭐야 현재야! 저거 뭐야 저거 뭐야!
오, 오, 뭐야 저거?
올빼미 올빼미! 올빼 올빼 올빼! 어.
불 피워, 불 피워.
불 피울게 불 피울게.
손전등 비추면 날아가는 것 같은데?
저도 하고 있어봐.
저리 가!
불 피워볼게.
어, 못, 못 온다, 못 온다. 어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왜 이렇게 안 보이니?
호이, 호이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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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피웠어 불 피웠어 불 피웠어.
어, 지켜보고만 있는데?
어? 괜찮은 것 같은데?
아, 모닥불 피웠네. 아이.
갔어 갔어 갔어.
밝으면 못 오나봐.
쟤네 불에 약하네. 자갈 남냐? 야 빨리 이래 빨리 이래.
<laughs>
또 언제 올지 몰라. 빨리 이래.
아쉽게도 이번에는 멤버들을 제대로 괴롭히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모닥불이 꺼지는 순간만을 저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또 꺼졌는데? 근데 뭐 괴물만 안 나타나면 괜찮지 않을까? 아, 괴물 또 나타났네?
제가 갈 시간입니다.
야!
야, 불 피워, 불 피워, 불 피워, 불 피워.
야 내가 손전등 하고 있을게. 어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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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됐다.
아, 불 피우는 거 열받네. 에이, 사람으로 돌아갑시다. 다음날 밤을 기다리자고요.
어, 이거 벙커를 지어놓자, 저번처럼.
아 여기에?
어, 이거, 이거, 이거 감쌀 정도만 지으면 되지 않을까?
그래 너 나무 캔 거 있어?
어, 자, 짓고 있어봐.
멤버들이 벙커를 지으려고 합니다.
나 얘도 좀 캐서
그런데 이 벙커를 짓는 게 어쩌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저번처럼 넓게 안 하고 이렇게.
그래, 저거 되게 괜히 크게 했다가.
그래 사슴 집인 줄 알고 사슴이 거기 눌러붙어 살았잖아. 내가 그때 얼마나 당황했는데. 내가 알겠냐고.
어, 물도 그냥 없애버려, 이거. 밑에도 막아버려, 이거. 이제 물 쓸모 없잖아, 이거. 됐다. 이 정도만 막으면 되지 않을까? 혹시 네 밑으로 기어올 수도 있잖아.
인정.
자, 멤버들이 결국에는 저를 막기
현재니 아무도 안 보이는데요?
너무 어두워요.
위해서 천장까지 막아버린, 이거 뭐 창고라고 해야 되나요?
일단 불, 부싯돌로 불 피워볼까요? 어, 피웠다, 피웠다.
감옥이라고 해야 되나요? 셀프 감옥을 만들어버렸습니다.
여기에 이제 우리 올라갈 수 있는 비상
그리고 이제 밤이 되고 있죠. 아니 근데 오늘 하루를 여기다 다 써도 되는 거야 얘들아?
비상구 투여.
오히려 모닥불이 없어서 내가 그냥 여기 위에 올라가 있기 딱 좋은데?
네.
<laughs> 달이 떴습니다. 오늘은 반달이네요. 자, 시작합시다. 멤버들이
슬슬 밤인 것 같던데? 아, 밤이네?
하지만
와, 비둘기 바로 왔어!
<laughs>
밖에 비둘기 바로 왔는데?
슛!
오, 우리 집 위에 있어, 집 위에 있어, 집 위에.
안돼 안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!
와!
나오기만 해봐 얘들아. 나오면 죽는 거야.
혹시 모르니까 문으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.
아, 걷어놓고 패겠다.
그렇지 그렇지.
아, 둘러, 둘러보고 와볼까? 응? 없는 듯?
없다고?
없는 듯?
월라리요?
지금이다!
아니, 옆에 있었네, 옆에 있었네.
<laughs>
옆에 있었네, 옆에 있었네. 우리 집 옆에 있었네. 집 밖을 못 나가겠는데?
너희는 이제 갇힌 거야. 셀프 감옥이라고. <laughs> 좀만 더 괴롭혀보도록 할까요?
뭘? 그러니까 이번엔 좀 잠잠한데?
집을 버리고 도망갈 수 있도록.
비둘기랑
<laughs>
어?
못 둘.
현재야 현재야 하늘 빵꾸 났어. 현재야!
야야야야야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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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, 뜨거워!
아 뜨거워!
그래, 나와라!
안 죽어!
나와야겠지! 그렇지!
야, 위에서 용암 뿌린다, 야.
<laughs> 아, 아, 손전등 뭐야?
야, 손전등! 저리 가!
아, 제 손전등 미친다.
있는데?
아, 랜턴. 아, 미치겠네.
아, 현재님 아무것도 못하겠네.
어?
여기 불이 많잖아 지금.
<laughs> 아, 맞네.
아, 맞다!
밝네, 여기.
밝다. 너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
<laughs>
도망가! <laughs> 제가 뿌린 용암 때문에 멤버들의 보금자리가 사라져버렸지만 저 또한 가까이 갈 수 없게 됐습니다.
어, 도망쳤다.
아, 이거 큰일인데요?
거점을 옮겨야 될 것 같은데, 이러면? 중앙에 모닥불 다 챙기고.
그래 그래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겨. 내가 봤을 땐 이번 휴가의 섬도 저주받은 게 분명해.
자, 멤버들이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서 이 야밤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야밤에 움직이는 건 진짜 위험하거든요?
어? 현재님! 뭐 있어?
뭐야?
뭐야?
뭐야, 이거?
뭔가 굉장히 흥미로운 게 있는데요? 안되겠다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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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자, 아, 뚫어잡았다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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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어? 여기 왜, 어? 여기 왜 이게 이런 게 있지? 어, 뭐야 이거?
뭐야?
손전등 밝혀봐.
야, 현재야, 여기가 new 거점인가 본데 우리의?
누가 살던 벙커인가 봐.
여기 해골 있어.
여기 뭐 있어? 오, 먹을 거 있다.
와! 살았다! 아이, 감사합니다.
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.
구운 감자 감사합니다. 아이, 독감자는 필요 없고요. 이거 아저씨 거 아니에요 이거?
총알이 있는데? 뭐야, 여기 총 있다.
와! 뭐야? 와! 이거 장난감 총 아니지? 어! 야, 진짜 싸죠?
이거 가져가봐.
잠깐만 현재님, 이거라면 새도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한번 쏴봐. 진짜 총인데? 한번 격추시켜봐. 날아다니는 거.
<laughs> 격추시켜? 야, 야, 왔다, 현재야!
야, 왔다, 왔다, 왔다. 죽여, 죽여, 죽여.
어떡할 건데, 어떡할 건데?
아, 뭐야! 총이야, 총! 총, 총, 총!
아프지, 아프지?
도망치죠, 도망치죠. 못 오죠?
어, 갔다, 갔다. 이거거든!
빠른 속도로 어디 튀었나?
빠른 속도로, 빠른 속도로 널 잡으러 가야지!
된 건가? 왔다!
오, 일단 밝은 곳으로 가.
왔어, 왔어!
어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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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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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쏴, 쏴, 쏴! 이거 뭐야? 상태가 안 좋은데? 총 맞아서 그런가?
어, 총 맞아서 별로 안 좋다, 상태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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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어어! 아, 총 이러다 다 쓰겠는데?
야, 야, 야!
잘한다, 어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!
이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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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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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, 아프다!
아이님한테 찍어 도망간다. <laughs>
에헤, 맞습니까요? 제가 습니다요.
어, 감히 날 괴롭혀! 여진화! 일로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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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야, 총 다 썼어!
일로와! 다 부숴!
불 피워, 불 피워, 불 피워.
아, 불 피웠네. 날아가면 되지만 그냥 다 부수면서 갈 거야 나는.
움직이면 쏜다.
움직이면 쏴라. 쏴라.
오, 안돼, 우리 덩커.
다 부숴버려. 아이들부터 죽인다 그랬지.
야, 플래시 비추면 못 오지 너.
안 통해. <laughs> 이제 그런 거 안 통해.
어, 나 플래시 붙이고 있는데.
그런 거 안 통해 이제.
못 찾는 것 같은데. 어? 갔다. 사라졌는데? 안 먹었구나.
어디 갔나 우리 현재. 현재 저기 있네. 현재야. 승기 닭 알쏘기.
오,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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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달걀을 왜 던져?
따, 따.
살려주세요.
현재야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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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! 이야.